안녕하세요. 경은어쿠스틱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마틴에서 이번에 새로 나온 Reimagine 시리즈, 그래서 나온 D 사십일과 사십이입니다. 보통 사십일과 사십이 뭐가 다르냐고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 많은데요. 사십일 같은 경우는 뭐 마틴에서 가장 유명한 모델인 D 사십오의 주니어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D 사십이 모델은 간단히 생각하시면 옛날에 나온, 지금은 이제 없어졌지만 빈티지 시리즈에서 나온 D 사십오 브이 그 모델의 주니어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reimagine 모델로 돼가지고 몇 가지 달라진 점이 있는데 그거를 설명해 드리면은 우선적으로 사십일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사십일 같은 경우는 우선적으로 딱 보시면 색깔이 예전에 비해서는 색깔이 굉장히 노래진 색깔이 나오죠. 이 색깔 자체가 이제 빈티지 토너라고 합니다. 빈티지 토너 같은 경우는 예전보다는 뭐 좀 익은 느낌, aged color 뭐 그렇게도 얘기하는데요. 그리고 헤드 머신이 기존적으로 또 많이 바뀌었습니다. 기존에 사용했던 거는 쉘러 아니면은 보통 글로버 헤드 머신 해가지고 die-cast head machine을 썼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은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쉘러입니다. 쉘러 거를 사용했고요. 이거는 버터빈이라고 그러죠. 빈티지 톤, 오픈 기어거든요. 빈티지 톤, 빈티지로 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요즘 굉장히 유행을 하더라고요. 뭐 레트로 시리즈라든가 빈티지 시리즈 같은 게 전체적인 사회적으로 전부 다 유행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반영을 했다고 생각이 되고요. 좀 다른 거라고 하면은 좀 이제 넥, 느낌 자체가 조금 얇아졌어요. 예전에 사용했을 때는 조금 두툼한 느낌, 그러니까 동양 사람들이 쓰기에는 좀 두툼하다는 느낌도 들었는데 예전보다는 조금 얇아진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이 안에 브레이스 자체가 바뀌었는데 브레이스 자체는 크게 바뀐 건 없습니다. 포워드 브레이스라고 그래가지고 기존에 X brace라고 보통을 하게 되는데 거기서 X 교차점이 있어요. 교차점 된 거에서 기존 교차점에서 영 점 오 인치 정도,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봤을 때 일 점 이오 센티미터 정도가 위로 올라왔습니다. 사운드 홀 쪽으로 올라와가지고 이제 로어, 로어 쪽에 굉장히 활동성을 이렇게 만들어준 거거든요. 그게 지금 이번에 나온 Reimagine의 가장 큰 다른 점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리고 D 사십일 같은 경우는 제가 설명을 해드리면 이거 같은 경우는 뭐 사십오에 그 뭐 주니어 모델이라고 할 수 있다고 뭐 말씀을 드렸는데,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하면 사십오랑 거의 비슷합니다. 사십오 느낌이라고 하면 사십이랑 사십일이랑은 굉장히 틀린 점이 뭐냐면은 우선 핵, 요 포지션 마크가 이거 hexagon 스타일로 되어 있고요. Hexagon 스타일로 있습니다. 그리고 뭐 사십이 같은 경우는 여기가 이제 snow plate로 되어 있습니다. 한번 뭐 또 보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Snow plate로 되어 있고 요건 hexagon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사십오보다는 hexagon이 약간은 작습니다. 그러니까 멀리서 보셨을 때는 아, 사십, hexagon이 조금 작으면은 아, 저 사십일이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사십오와 사십일의 가장 다른 점, 요쪽에 보시면은 자개가 없어요. 사십일 같은 경우는 자개가 없고요. 사십오 같은 경우는 옆쪽에도 자개가 있죠. 그리고 사십오는 이쪽 면에, 이쪽 면에, 후면에도 자개가 있습니다. 근데 겉면에는 딱 보셨을 때는 이제 사십오와 사십일의 다른 점이라고 딱 보시면은 이 자개가 없습니다. 그거를 보시면 멀리서 보셨을 때, 아, 제가 저 사람이 사십일을 쓰는구나, 사십오를 쓰는구나, 그걸 해가지고 크게 뭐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십일의 특징이라고 보시면은 전체적인 게 미들 톤이 굉장히 강해요. 그래가지고 힘이 좋습니다. 사십오도 힘이 좋거든요. 그러니까 뭐 우리가 쉽게 얘기해가지고 딴 사람들이 얘기하면은 뭐 딴 사람 소리, 기타 소리를 잡아먹는다 그렇게 하는데, 그거는 미들 톤이 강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힘이 좋고 밸런스 있는 소리, 그래가지고 전체적인 게 풍성한 느낌이 나오는 게 사십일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이번에는 사십이를 설명드릴 건데요. 그 사십일과 사십이의 그냥 크게 다른 점이라고 하면은 겉모양으로 우선 말씀드릴게요. 이제 사십일 같은 경우는 이 포지션 마크가 hexagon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육각 모양이죠. 우리 hexagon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사십일 같은 경우는 전면에 봤을 때는 예, 자개가 없습니다. 넥 있는 데가 여기가 자개가 없는데 사십이는 사십오와 같이 자개가 있습니다. 예, 자개가 있는 거 그냥 멀리서 보셨을 때 딱 생긴 거 그런 느낌이 있고요. 그리고 전체적인 게 여기 포지션 마크가 사십일은 hexagon으로 되어 있고, 요거는 사십오 브이에서 사용했던 snowflakes라고 하죠. Snowflakes, 그냥 눈송이 모양으로 되어 있는 게 가장 큰 다른 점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그리고 이쪽에 브릿지 플레이트 보시면은 사십일 같은 경우는 이 snowflakes가 없거든요. 근데 여기는 snowflakes가 있기 때문에 멀리서 보셨을 때 여기 뭐 점 같은 게 있다. 그러니까 사십일과 사십이의 가장 다른 점은 이제 고음의 선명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미들 톤 약간 빠져요. 사십일보단. 그래서 힘은 약간은 빠지지만은, 고음부가 좀 때려주는 거, 선명도가 있기 때문에 좀 어떻게 보면 샤방샤방한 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진짜 살아나는 느낌, 화사한 느낌이 들죠. 그게 사십일과 사십이의 가장 큰 다른 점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포워드 브레이스라고 합니다. 포워드 브레이스 같은 경우 가장 다른 점이라고 하면은 지금 기존적으로 되어 있던 브레이스, 이제 이전에 나왔던 뭐 이십팔이라든가 뭐 사십일, 삼십오 같은 브레이스 같은 경우는 보통 이런 패턴으로 되는데요. 지금 포워드 브레이스를 했기 때문에 영 점 오 인치 정도, 일 점 이오 센티미터 정도, 아, 대략적으로 일 점 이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요. 그거를 X를 약간 올렸습니다. 올리게 되면은 전체적인 이게 올라가기 때문에 아래가 떨림이 좋아지죠. 그렇기 때문에 울림이라는 게 그게 굉장히 커집니다. 그게 가장 큰 다른 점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요거 같은 경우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보통 우리가 얘기하는 가장 뭐 마틴의 대표적인 모델의 디 이십팔의 브레이스 패턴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요거는 scallop brace가 아니고 일반 브레이스입니다. 여기는 보면은 평범하게 이렇게 돼 있는데요. 근데 디 사십일과 사십이 같은 경우는 scallop brace를 사용하거든요. 그러면 scallop brace가 뭐가 다르냐? 보면은 보통 우리가 scallop이라고 얘기하면 청어뼈 가시 모양은 요런 거 같은 게 이렇게 파입니다. 이렇게 파가지고 여기도 이제 굉장히 몇 핑거라고 하는데, 핑거 같은 경우도 기존적으로 돼 있던 것보다는 굉장히 좀 많이 날리는 거예요. 이걸 많이 좀 깎아낸다. 그러니까 나무 자체를 굉장히 좋은 걸 사용하게 되죠. 그리고 또 여기도 그렇고 뭐 톤 바 같은 경우도 지금 가운데가 파지게 됩니다. C 모양 이렇게도 될 수 있겠네요. 요거 같은 경우는 뭐 이제 가장 큰 다른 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좀 소리가 기존적인 것보다는 조금 시원한 소리가 나는 느낌하고 좀 울림이 커지는 효과 같은 것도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마틴 D 사십일과 사십이 Reimagined 모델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뭐 기타라는 거는 개인마다 굉장히 다른 취향이 있기 때문에 이것은 뭐 여러분의 선택에 달린 거고요. 마틴 기타 같은 경우는 저희가 천구백팔십구 년부터 취급을 했기 때문에 저희가 뭐 국내 일 호로 소개한 매장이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자료와 굉장히 많은 기타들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거는 경은어쿠스틱 일 매장과 이 매장을 방문하셔서 뭐 물어보시고 시연해 주셔서 감사하겠습니다. 마틴은 경은 아시죠? 네, 지금까지 경은 어쿠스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